케일. 너무 예쁘다, 그쵸? 오늘 심을 모종들이에요. 청경채, 케일, 겨자, 치커리, 상추인데 상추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이게 지금 인터넷으로 모종을 시켰는데 더운데 택배 상자 안에 있었더니 이렇게 많이 상했어요. 녹았다? 상했다? 하여튼 상추는 대체적으로 다 상태가 안 좋아요. 지금 심으러 가볼게요.
모종을 심기 위해 베란다 텃밭에 출근했어요.
케일. 여기 근대가 혼자 독방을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주변에 남은 자리에 새로운 모종 좀 심어주도록 할게요.
그렇게 케일을 심어주었고요.
상추도 심어줄게요. 겨자 심어줄게요. 안쪽에는 될 수 있으면은 채소를 안 심을 거예요. 왜냐면 여름이라 해가 짧게 들어오거든요. 그래갖고 될 수 있으면 창가에만 심는 걸로, 안 그러면 웃자라거든요, 애들이. 치커리,
치커리는 오랜만에 심는 채소예요. 야무지게 심어주고요.
청경채,
청경채는 마라탕에 넣어 먹으면 맛있죠? 샤브샤브도 기대되네요. 다 심었다면 흙을 꾹꾹 눌러줍니다. 화분을 창가 쪽으로 옮겨줬어요. 남은 모종도 심어줬어요. 적당한 자리로 옮겨줍니다. 요즘 계속 근대만 파먹다가 오랜만에 새 식구를 텃밭에 맞이해봤어요. 좀 더 다양한 채소를 맛보고 싶어서 말이죠. 물주기가 끝나서 퇴근했답니다. 제가 처음 베란다 텃밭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힐링 공간이 필요해서였어요. 더불어 이젠 마트 안 가도 돼 라는 꿈과 함께 말이죠. 그런데 현실은 녹록치가 않았어요. 햇빛? 지금 기준으로 반나절 정도 들어오면 감사하고요. 참고로 저희 집은 찐 남향인데도 햇빛이 부족해요. 저는 보조적으로 식물 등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농사에 제법 도움이 되지만 노지에 강하게 내려쬐는 햇빛 파워에 감히 비비지도 못하는 수준이랍니다. 그래도 이마저 없으면 농사가 어려워지니 전기세가 허락하는 수준 안에서 감사하게 잘 쓰고 있답니다. 바람? 턱없이 부족해서 선풍기를 동원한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가장 극혐하는 게 뭐죠? 네, 맞아요. 벌레도 나온답니다. 노지 텃밭만큼 지독하게 벌레가 많은 건 아니지만 분명한 건 텃밭을 접을까 고민하게 되는 계기가 될 만큼 큰 일이라는 거죠.
방울토마토 수확할게요. 우와, 너무 예쁘다, 그쵸?
베란다 텃밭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만나게 되는 악당들이 있죠. 햇빛, 바람, 벌레까지 나를 힘들게 하는 베란다 텃밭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해서 유지하고 가꾸는 이유는 하나예요. 내가 키운 채소는 왜 이렇게 감동적일까요? 분명히 마트에서 사다 먹으면 훨씬 더 편하고 모양도 예쁜 채소를 먹을 수 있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도 저는 베란다에 채소를 심어요. 언젠가 삼겹살 한 점과 함께할 날을 꿈꾸면서 말이죠. 이전에 한창 쓰다가 처박아둔 수경재배기인데요. 다시 써보려고 꺼내왔어요. 조립해 볼게요. 기억을 더듬어 가면서 조립을 해봅니다. 하면서도 긴가민가 몇 번 시행착오를 겪었답니다.
수경포트를 넣어줄게요.
총 열 개의 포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건 growing sponge예요.
인터넷에서 쉽게 구입 가능하답니다.
Growing sponge가 없다면 이런 일반 수경 스펀지도 돼요. 이렇게 꽂아서 쓰면 되지만 저는 growing sponge가 있으니 그걸 쓸게요. 이건 일반 수경 재배 포트인데요. 이것도 재배기에 잘 맞아요.
갖고 있는 걸 활용하면 됩니다.
수경 재배기에 키울 아이는 바로 크라우저 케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알고 있는 케일은 쌈케일이고요. 이 케일이 진짜 영양가가 어마어마한 케일이에요. Growing sponge 중앙에 움푹 패인 곳에 씨앗을 세 개 정도씩 넣어줬어요.
나중에 솎아낼 예정입니다.
이제 재배기와 엘이디 등을 연결해 줄게요. 선을 정리해주면서 자리를 잡으면 돼요. 이건 물과 양액을 보충해주는 구멍이에요. 일단 일반 물을 채워줍니다. 뚜껑을 닫으면 수분 증발이 방지돼요. 전원을 연결하면 엘이디 등이 켜지고 물에 산소 공급이 돼요. 산소 공급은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해요. 오월 삼십일일 파종 후 사 일이 지났어요. 케일 아기들이 뿅뿅 나왔죠? 유월 구일 파종 후 십삼 일이 지났어요. 본잎이 한 장 나왔는데 곱슬곱슬합니다. 유월 십삼일 파종 후 십칠일이 지났어요. 본잎 세 장 나왔습니다. 이제 솎아내기를 해줄 거예요.
발육이 더 잘된 새싹만 남기고 나머지는 잘라주면 됩니다. 이 과정은 흙에서 키울 때도 겪는 일이죠.
벌써 뿌리가 이렇게 뻗어 있어요.
발육이 왕성한 케일입니다.
여기는 두 개를 키워서 얼마나 비좁아지는지 볼게요. 솎아낸 새싹들의 운명은 김치찌개에 퐁당.
유월 이십일일 파종한 지 이십오일째입니다.
크라우저 케일이 많이 자랐어요. 본잎이 다섯 장 정도 나왔어요. 식물 등이 너무 가까이 있었더니 잎이 탔어요.
높이 조절을 해줬답니다. 칠월 칠일 파종한 지 사십일일째입니다.
같은 재배기 안에서도 성장 속도가 다르네요. 식물 등이 비스듬하게 배치된 불편한 모습. 큰 잎은 제 손크기랑 비슷하네요. 오늘 케일 수확해 줄게요. 밑에 이파리부터 수확하면 돼요. 벌써 노화되는 잎들도 생겼네요. 시원해진 모습입니다. 오늘의 수확물이에요. 오, 쌈 싸 먹으면 딱 좋은 크기. 제법 많이 나왔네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런지 지금 상추들이 웃자라고 있어요. 지금 웃자라면 웃자란 대로 수확해서 먹으면 되니까 걱정은 안 되는데, 이렇게 웃자라면 오래 수확해서 먹을 수 없으니까 드디어 새로 심은 오이 뽑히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자고 일어나면 하루하루가 다르게 쑥쑥 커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어, 넝쿨손들은 너무 빨리빨리 자라는 것 같아. 또 잘라줘야 돼. 이건 당근인데 벌레가 좀 붙어 있길래 제가 뜨거운 물을, 뜨거운 물을 부었거든요. 여기 잎이 탔어. 잎이 다 없어져가지고 어, 이대로 수확해서 먹어야 되나 생각했는데 이렇게 또 새순이 또 올라왔어요. 이렇게 새순 올라왔죠. 새순 제가 뜨거운 물을 <laughs> 부어가지고 벌레는 잡았는데, 아, 그 벌레는 진딧물입니다. 벌레는 잡았는데 당근도 잡았어요. 죽은 잎들 제거해 줄게요. 아, 당근잎 이거 말려가지고 파슬리 대용으로 쓰면 좋아서 또 말릴 생각이었는데 당근잎이 다 죽었습니다. 이파리 하나, 둘, 셋 남아있는 모습. 원, 투, 쓰리. 아, 이파리도 부실하다, 그죠?